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인도에서 세계 최고 한국 회사를 애타게 찾는 황당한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인도의 모디 총리는 한국에 방문해서 한국이 인도에 투자해달라고 요청을 하면서 한국의 원전 기술이나 기타 많은 면에서 경제협력을 원한다며 참여하기를 바랐습니다. 또한 인도의 철강 투자 대표단까지 추가 방문을 하면서 한국의 투자 협조를 구했는데요. 원하는 바는 한국의 포스코와 현대제철 등이 인도에 와서 제철소를 건설해 달라는 것이죠. 그것도 매우 파격적인 조건을 걸었습니다. 부지는 그냥 제공해주고 경영에 간섭도 하지 않을 테니 쇠물을 생산하는 고로, 용광로, 공장을 맡아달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시다시피 포스코와 같은 철강회사는 이천십팔 년 구 년 연속으로 경쟁력 세계 일 위의 철강사로 선정되는 등 기술 및 노동 숙련도에서 타 업체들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에서 특히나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고 단체로 찾아오기까지 하면서 업계에서는 꽤나 적극적으로 구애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런 인도의 제안이 다소 황당하다고 하는 반응인데요. 우선 포스코는 과거에 인도 제철소 사업에 칠 년이나 허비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오 년 당시 십삼조 원이 투입되는 거대 프로젝트로 포스코에서는 인도의 시장을 높게 평가해 인도 제철소 건설에 굉장히 공을 들였습니다. 그러나 인도에서는 이런저런 핑계를 둘러대고 환경오염 및 부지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이주 문제에서 인권 침해까지 불거지면서 허망한 시간과 자원들을 날려버렸습니다. 이런 기억이 국내의 철강업계뿐만 아니라 많은 대기업에게 인도는 위험하다는 인상을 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또한 제철소에서 가장 건설이 어려운 것은 용광로인데 이것을 제작해달라고 맡긴 것은 거액을 투자해달라는 것으로 막상 인도에서 부지 제공이나 경영 무간섭 등의 파격적인 조건이라고는 하지만 용광로에 십조 이상이 소요되며 이것을 완성하려면 대규모의 인력과 자원이 동원되어야 하는데 국내에서도 어려운 프로젝트를 인도에서 완성하기는 매우 힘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철강업계의 과잉 경쟁으로 인도 제철소 건설 이후에 수지를 맞추는 건 둘째치고 원금을 제대로 회수나 할 수 있을지 우려된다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인도에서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나 실상은 한국의 세계적인 기술력으로 용광로를 그냥 지어달라는 이야기와 같다면서, 그러나 인도에서 사업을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좌초되거나 손해를 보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한다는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